안녕하세요, silvia입니다. 오늘 들깨 쪄러 나왔어요. 들깨가 한꺼번에 쫙 익으면 좋죠. 그런데 그렇지를 못해요. 지금 요 상태는 다 익었는 거예요. 만지면 요 들깨 씨앗 주머니 있죠. 요 끝부분을 만지면 탱글탱글하답니다. 잡혀요. 그리고 요거 보세요. 요거는 조금 덜 익었어요. 요거는 위에 만지면 알은 꽉 차 있어요. 그러나 조금 덜 익은 상태예요. 대부분 들깨는 한 70% 정도 이렇게 전잎이 지고 알이 익으면 될 때입니다. 조금 덜 연그러는 것도 있지만 요 부분요, 이렇게 잎이 새파랗죠. 그러나 요런 만져보면은 알은 안에 탱글탱글해요. 들깨는 한로 전으로 이렇게 쪄야 해요. 들깨 쩐다는 말은 경상도에서는 벤다는 얘기예요. 들깨 대를 벤다 이 뜻인데 제가 쩐다는 말을 하고도 문득 드는 생각이 들깨를 뭐 수증기로 쪄나 이런 의미로 들릴 수도 있어요. 그거 아닙니다. 경상도에서는 들깨 대를 벤다는 소리를 쩐다라고 말을 해요. 들깨 대가 이렇게 굵어요. 밑에 보면 엄청 굵죠. 제가 조금 멀리 잡아서 이런데 굉장히 굵어요. 맨 밑둥은 제 손가락 두 개를 합칠 정도로 굵답니다. 그대로 그냥 쪄면은 잘 안 돼요. 살짝 꺾어야 됩니다. 살짝 꺾으면 뚝뚝 잘 부러집니다. 힘으로 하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들깨 쪄기 전에 요 깻잎 있죠? 요거를 좀 따세요. 그리고 이렇게 단풍이 진 것도 좀 괜찮아요. 이걸 따서 삭히세요. 소금물에 삭혀서 깻잎 장아찌를, 깻잎 김치를 담으면 정말 맛있어요. 장아찌랑 김치. 예전에는 그냥 맹물에 소금물을 넣고 소금물에 이렇게 깻잎을 삭혔잖아요. 요즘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깻잎 이렇게 삭히는 방법은 짭조름한 소금물을 팔팔 끓이세요. 너무 짜게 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양념해야 되잖아요. 변하지 않을 정도로.
밑간 살짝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소금물을 팔팔 끓여서 착착 개빈 그 들깨에 부으세요. 그냥 부어서 뚜껑을 닫아서 보관하셨다가 한 일주일 후에 5일에서 7일 사이에 건져내서 저기 장아찌를 담으면 됩니다. 깨끗이 씻어서 그렇게 팔팔 끓는 소금물에 장아찌를 담으세요. 그러면 또 다음 해에 들깨 잎이 날 때까지 맛있는 들깨 김치나 장아찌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상 실비아였어요.